안녕하십니까, 키움히어로즈 김건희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키움히어로즈 고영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키움히어로즈 장재영입니다.
응원가가 선수 세 분 모두 새로 나왔다 해서 다 들어보셨나요?
네, 네, 들어봤습니다. 들어봤습니다.
율동도
저 조금 봤는데.
어, 저도 조금 본 것 같아요.
일단 노래 나오면 한번.
율동을 해보라, 해보라고요?
율동.
아, 율동 정확히 잘 몰라요. 저 정확히 잘 몰라요.
그럼 누구 거 먼저 들어볼까요?
영우 형 거, 영우 형 거
영우 형 거 일단 먼저 한번.
네, 고영우 선수 먼저 한번.
네.
형 다 외웠네.
형 거 외웠는데? 내 거 못 외우고?
아, 좀 오래돼서. 저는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저는 그냥 시작부터 끝까지 다 좋은데요. 아, 진짜로. 아니야?
좋은 것 같아요.
아, 좋아요.
따라 부르기도 쉽고.
성문이 형이 자기 거랑 바꾸고 싶다고 막 그랬어요.
아, 진짜요?
네. 막 바꾸고 싶다고, 너한테 너무 과분한 건가라고 막 그렇게 장난치고 그러던데.
아까 율동 아신다 했잖아요. 노래 맞춰서 한번.
아, 노래 맞춰서 모르고.
한번 해봐요.
아니, 뭐, 뭐 이런 거 있었어. 이런 거. 아, 정확히는 몰라요.
아는 아는
아, 아는 궁금한데.
아, 진짜 아니야.
아까 아신다고 하셨으니까.
네, 일어나서 해야죠.
이런 거 해줘야 돼요.
아, 진짜 몰라, 근데.
이런 거 해줘야 된다.
아, 저 다시 하겠습니다. 아니, 뭐 아예 모르는 걸로 할게요.
아,
이거
저희는 주작 이런 거 없어요.
아, 다시 다시. 아니, 자를 수 있잖아요. 다시 다시. 아, 진짜 정확히 몰라.
형, 아, 보여줘요 빨리.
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?
아는 선에서 하라고.
그러니까 형이
아, 차라리 알려주면 하면 안 돼요?
아, 형이 그냥 모르면 형이 만들어서 해봐요.
형이 형만의 율동을 만들어요.
팬들이 이렇게 쳐줬으면 좋겠다.
음.
아, 저 그런 거 괜찮습니다. 저는 응원가만 들으면 돼요.
좀 추, 추게해주세요 빨리.
아, 다음 다음 다음.
아, 빨리 쳐봐요. 아, 해봐요 이거 뭐.
뭐 이렇게 하더만 이렇게 바로.
영상 틀어드릴까요?
네?
영상 있어요?
안 해, 형. 맞네 이거.
맞네, 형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잖아요. 맞네.
대체 그런 거 같아.
이거밖에 없네.
그러니까.
진짜예요?
네, 노래 틀어드릴게요.
일어나서 일어나서.
앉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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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.
일어나서 좀 뒤로 가.
아, 근데 아, 형도 할 수 있어요?
나 안 해.
나도 안 해. 이거 나, 이거 나.
알았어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쪽팔려. 아.
잘하네.
무슨 안방만
어, 안방만 들어간 것 같아.
안타. 안타. 전주가 좀 길어요, 여기. 김거, 이 오 히어로즈 김건희 오 히어로즈 김건희 김건희 오 김건희.
이거 이거 있어?
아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걸요?
있는 거야, 만든 거야?
뭐, 아, 아닌가? 그럴걸요. 그래서 어. 어.
오, 좋다.
와. 아, 안방마님 들어간 게 좀 약간 좋았어요.
전주가 다른 응원가보다 조금 길더라고요.
너 배웠어.
뭐 초구 금지다 그냥.
초고 치면 응원가 절대 안 나오잖아.
그러니까요. 그 제가 초구 치고 한번 죽었을 때 응원가 나왔는데 잘 안 들리더라고요.
안 다치면
그래서
안타 하다 끝날 걸 그냥.
되잖아.
안타, 예, 안타다 끝나가지고. 근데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응원가 동작을 좀 아시는 아시는
그래도 몰래 좀 봤어요.
<laughs> 막 몰래 봤어.
왜 몰래 봐요?
왜 몰래 봐요?
공격인데.
약간 너무 이렇게 티내고 보이면 좀 그러니까 살짝 봤어요.
건이도 한번 쳐야죠.
그래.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?
몰래
원래 어떻게 하는지.
어, 맞아요, 맞잖아요.
이게 아니고
아, 이게 아니라.
이거네.
어떻게 이게 이렇게 나와?
<laughs>
<laughs> 뭐 이건 뭐야?
아, 그러니까 슬쩍 봤다 했잖아요, 몰래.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, 춤이?
뭐가 어려워?
아, 저 못해요.
그냥 이거 반복이잖아.
아, 모르겠어요.
하나, 둘, 셋, 넷.
내가 시키면 한다. 하나, 둘, 셋, 넷.
키움 히어로즈 김건희 오 히어로즈. 아, 모르겠어요.
반복 계속.
반복, 반복.
이렇게? 어, 김건희 키움 히어로즈 김건희. 아, 나이스. 계속 다시 막 지금 못 추겠는데. 어, 히어로 장재영. 어, 히어로 장재영. 오, 날아올라. 계속 나르잖아요.
오, 좋은 것 같습니다.
오.
뭐, 뭐 많은데?
나는 계속 반복이네.
형 뭐 아까부터 계속 반복이에요. 다른데.
오, 제게 제일 그게 맞네요, 춤이. 그래서 저는 좀 어려, 어려운 것 같아요.
나도 어려웠는데 노력은 해야죠.
그래, 아니, 노력은 해봐야지 그래도.
아, 근데 까먹었는데? 아, 오케이. 아, 아. 근데 이거, 이거 추는 거 나가요?
<laughs> 안 나올 수 있어, 안
내실 거예요?
아니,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?
나올 수 있어. <laughs> 안 나올 수 있어.
이거 제 거 맞아요?
죄송해요. 아, 진짜 이런 거 못하겠어요, 진짜.
자신 있게 해야 팬들이 더 많이 따라 불러요.
지금 얼굴 빨개졌어요, 제가 봤을 때. 아, 저 근데 춤이 너무 어려워요, 진짜로.
다음에 연습해서 오는 걸로 하죠, 재영이.
어, 뭐 연습.
근데 봐봐요.
네, 저는 좋아요. 저는 할게요. 저는 할게요.
저, 아니, 쉬워요. 이거 뭐, 뭐 이거 저도 이거 출 줄 알아요. 저도 이거 뭐 이거 저도 이거 할 줄 알아요. 근데 제 건 진짜 어려워요.
아니, 야구장에서 단상에서 추면 되겠네요.
단상 인터뷰할 때 가면 추면 되겠네.
어, 이제 단상 인터뷰 하면 추죠.
어.
가사 인터뷰 때 같이
그때는 추는데,
그땐 추고 왜 영상 할 때는 안 추는 거예요?
아, 그때는 배우면 되지. 김경석 선생님께서 도와주시겠지. 근데 저 진짜 노래 좋은 것 같아요. 영우 형 거는 좀 떼창하기 좋은 것 같고, 건희는 살짝 신나고. 저는 이제 타자 한 지 별로 얼마 안 됐는데 응원가 되게 빨리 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제일 좋아하는 응원가 뭐예요? 팀 응원가든 뭐.
저는 그거 상권이 형 처음 들었을 때부터 좋았어요. 뭔가 중독성이 엄청 강해가지고.
노래 하나 둘 셋 넷.
둘, 셋, 넷.
모를 수도 있잖아요. 빨리 알려줘야죠.
한 소절만 해주세요. 한 소절만.
아, 한 소절 한 소절.
오 히어로 히어로 변상권 이, 이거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
저는 상문이 형 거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합니다. 중독성 있고 좀 신나가지고.
한 소절만.
아, 한 소절.
아니, 많은, 많은 걸 말하시는데? 아, 뭐였지? 날려라 키움의 송성문 승리의 문을 열어. 네, 거기까지 하겠습니다.
저 이번에 새로 나온 거.
히어로즈의 노래.
네.
아, 그거 새로 나온 거야?
그게 좋더라고요. 아니 그거 말 그건가?
그게 몇 회, 팔 회 나온 건가?
어.
그거 아니야?
역전하면 이 노래 막 틀어주고.
어, 약간 뭔가 우리한테 좋은 상황일 때.
아, 아, 그 상황이라 생각하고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네, 그런
불러줘봐.
네?
불러 불러봐.
뭔데요? 뭘요?
<laughs> 히어로즈의 노래.
<laughs> 히어로즈 불러봐. 알잖아, 빨리 불러봐.
몰라요, 잘.
난 그거밖에 몰라. 끝에 히어로즈의 노래 이거밖에 몰라.
나도 히어로즈의 노래. 네.
나도 거기까지 몰라.
근데 뭐가 좋다고? <laughs>
거짓말이야 저거.
어, 울려 퍼져라
아,
아, 맞다.
이곳에. 그 노래가 좋은 것 같아요.
응원 나와서 팬분들께서 이제 많이 불러주실 건데 거기에 맞게 더 잘해서 응원하는 모습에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저는 뭐 많이 따라 부를 수 있고 많이 안무도 많이 할 수 있게 시합도 이제 많이 나가려고 노력하고, 시합 나갔을 때 이제 초구 치고 뭐 이런 것보다 좀 이렇게 오래오래 들을 수 있도록 끈질긴 승부를 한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이제 응원가를 좀 신나게 부를 수 있게 안타도 많이 치고 좀 야구 잘해서 응원가 나왔을 때 다들 기분 좋게 부르실 수 있도록 야구 열심히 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